개국까지 진행됩니다. 또한 언제나 건강하시기를 힘을 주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국민 영웅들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팀장님, GX 위치는 아시는 건데 직접 네, 알고 계시 뭐 다 안내해 줄 거고요.
K 언택트 히어로 영웅들의 얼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김연아 씨 마스크 쓰고. 마스크 쓰게 하려고.
이게 거기
워낙
아니 저희 경우는 아트 많이 나와요. 아트 1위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홍수경,
홍수경 씨 보면 1위 아니고
1위 아니고 지난번에
그러니까 내가 크게 손 안 대는 유일한 그게 결국은 위커도 미나 소개 오잖아요.
K 언택트 히어로 프로그래머 이동훈님, 국군 의무사령부 이혜민 소위님, 국민건강보험공단 대구 경북지역본부 권봉기 과장님입니다.
미나 완전히 레트로가 있어요. 공연 자체가 아니라 하나하나. 근데 저거까지 했잖아요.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다른 거
어서 오십시오.
약간 나중에 들어왔을 때 국장님 이거 그냥 일반 색채로 가면 안 돼요? 제가 보시면 거기 가운데 다 레트로를 나가시면
네, 국민 영웅 무대 위로 자리를 해주셨고요. 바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K텔레콤 유영상 앱앤업 사업 대표님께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대구 경북지역본부 권봉기 과장님께 시상하시겠습니다. 권봉기 과장님은 대구 선별진료소의 인력이 턱없이 모자랄 때 망설임 없이 현장으로 달려가 K방역에 대한 강한 자긍심을 가지고 국민건강보험공단 대구 경북지역본부를 대표해서 봉사활동에 참여하셨습니다. 수상하신 권봉기 과장님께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갤럭시 노트 20 미스틱 블루와 감사장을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잠시만 뒤쪽에서 자리를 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우리 김연아 씨께서 프로그래머 이동훈님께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훈님은 코로나19 국내 현황을 알려주는 코로나맵 어플을 개발하여 코로나19에 대한 신속한 정보를 알리고 확산을 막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역시 갤럭시 노트 20 미스틱 블루와 감사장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자리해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삼성전자 한국총괄 IM 영업팀 윤남호 상무님께서 국군 의무사령부 이혜민 소위님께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혜민 소위님은 간호장교로 임관하자마자 바로 대구로 달려가 의료지원에 힘쓰셨지요. 이 현장에서 고생하신 국군 간호사관학교 60기 간호장교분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이혜민 소위님께 역시 갤럭시 노트 20 미스틱 블루와 감사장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세 분께 전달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시상을 도와주신 세 분과 수상하신 히어로분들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laughs> 아, 저것도 <laughs> 다 똑같다니까. 글씨 가운데 깃파는 거를 하나하나 안 적었어요. 있는 서체가 안 이뻐가지고.
네, 저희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자 간격을 넓힌 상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오시지 못한 전국의 많은 언택트 히어로분들이 계실 텐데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또 서로를 응원하는 이 뜨거운 마음을 한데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구호에 맞춰서 덕분에 포즈를 취해보도록 할 텐데요. 덕분에 포즈, 왼손바닥 위에 오른손 엄지 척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덕분에 포즈가 되고요. 아마 오늘 함께 하시는 차 안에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행사장에 오시기 전에 그 덕분에 포즈로 사진 참여를 하셨지요. 차 안에 계시는 분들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외칠게요. 하나, 둘, 셋 후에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뜻을 모아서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영웅입니다. 하나, 둘, 셋. 덕분에 감사합니다.
MTN인데 따로 안 하셔도 돼?
이제 저기서 로이터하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의 영웅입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힘든 순간도 함께하면 힘을 모으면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기념사진 촬영을 위해서 네, 포즈 취해 주시고요.
형들 5명이나 걸렸잖아.